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오늘 배경에 너무나 달콤한 이미지가 보이시죠? 달콤한 말씀, 음, 하나님의 마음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함께 말씀 봅니다. 전도서 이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람에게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자기가 하는 수고에서 스스로 보람을 느끼는 것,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알고 보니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것, 그분께서 주시지 않고서야 누가 먹을 수 있, 있으며 누가 즐길 수 있겠는가? 하나님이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는 슬기와 지식과 기쁨을 주시고 눈 밖에 난 죄인에게는 모아서 쌓는 수고를 시켜서 그 모은 재산을 하나님 마음에 드는 사람에게 주시니 죄인의 수고도 헛되어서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아멘. 여러분 살아가면서 선물 받아보셨죠? 어, 받기도 하고 나눠주기도 하고, 개인적으로는 어, 받는 마음도 너무 좋지만 주는 마음 또한 그 배로 행복한 것 같아요. 여러분, 음, 하나님의 관점으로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어떠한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하나님 주신 선물, 그것을 발견하며, 아, 이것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지, 아, 요것도 하나님 주신 선물이네, 발견하며 살아가는 재미도 솔솔한 것 같아요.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주신 선물, 그렇지만 때때로 내가 당연한 듯 내가 살아가는 것 같고 내가 잘하는 것 같고 당연시 여기는 마음은 점점점 하나님을 멀게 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을 발견할 때 정말 좋아요. 오늘 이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또 그러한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자기가 하는 수고에서 스스로 보람을 느끼는 것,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알고 보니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눈치채셨죠? 오늘 왜 이런 이미지를 했는지. 먹고 마심, 우리가 먹을 수 있고 마실 수 있고 이곳에서 느끼는 행복감이 매우 크지 않나요? 배가 너무 고프고 그럴 때마다 또 누군가 주변 사람들이 우리 이거 먹을까? 저거 먹을까? 하면서 그 마음이 또 합해져서 또 그 맛있는 음식을 먹을 때 이 식감이라고 하죠. 씹는 재미, 즐거움, 그 또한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즘에는 먹방이다 라고 하면서 어, 그 인터넷 온라인상을 통해서 사람들이 음식을 맛있게 먹는 모습을 이따금씩 봅니다. 그것을 입에서 먹을 때 소리 나는 것을 에이에스엠알이다 라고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그걸 듣는 마음도 참 행복합니다. 그리고 들을 때, 아, 나도 그 음식을 먹고 싶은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또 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 있다면 자기가 하는 수고에서 스스로 보람을 느끼는 것, 만족하며 보람을 느끼는 마음, 그런 마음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선물이다 라고 하는 거죠. 즉, 이 모든 것들은 이보다 더 좋은 것은 없다. 알고 보니 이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 어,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선물로 인정하며 살아간다면 더없이 행복감이 몇 배 늘어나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언제 주시나요? 한 번 주시나요? 아니면은 주시고 싶을 때 주시나요? 아니요. 항상 주십니다. 자주 주시고요. 때마다 주세요. 이것을 언제 느끼냐 하면 어, 여러분 자주 배고프시죠? 먹었는데 또 배가 고픕니다. 때마다 배고픔을 느낄 때마다 아, 이 배고픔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여러분 하루에도 몇 번씩 하나님의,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물을 느낄 수 있는 것이죠. 이 배고픔을 또 채우기 위해서 주변의 소중한 이들과 식탁을 나누고 그 배고픔을 채우는 것에서 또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함이 배고픔도 채우고 맛있음도 누리고 또 소중한 사람과 함께함도 누린다라고 한다면 행복은 배가 되는 거죠. 이 행복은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자주 배고픔의 순간들을 통하여서 먹고 마심에 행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아이디어, 하나님의 생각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 누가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솔로몬이 이야기합니다. 솔로몬은 아시다시피 왕이었어요. 부와 명예와 권세를 다 가지고 있었던 왕이었어요. 그가 말합니다. 그분께서 주시지 않고서야 누가 먹을 수 있으며 누가 즐길 수 있겠는가? 이 말씀을 다시 해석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나님 없이 누가 먹으며 기뻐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는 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면 음, 하나님 없이 우리가 살 수 있을까요? 시간의 흐름 속에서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 살아가고 함께 먹고 마시고 때로는 배고플 때 내가 혼자 음식을 해먹기도 하고, 내가 한 음식을 누군가와 함께 나누기도 하고, 누군가가 아플 때 힘이 되어주기도 하고, 내가 아플 때 누군가가 나의 힘이 되어주기도 하고, 누군가 기뻐하는 일이 있을 때 함께 기뻐하고, 내가 기뻐하는 일이 있을 때 누군가 함께 기뻐하는 우리의 삶의 희노애락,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없는 존재임을 믿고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그렇다고 항상 기쁘지는 않잖아요. 먹고 마심이 항상 기쁘고 항상 그런가요? 때로는 시련이 닥치고 불행이 닥치고 낙심이 오고 아픔이 찾아오는 그러한 순간들, 그러한 순간들마다 어떻게 해요? 오늘 말씀을 이해하려 하기보다 이 모든 일들이 과정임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믿음을 품고 살아간다는 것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더 중요한 것, 믿는 것과 사랑하는 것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믿으며 끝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으며 내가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 먹고 마심의 이 모든 순간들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리고 먹고 마심의 이 모든 것들을 누리며 사랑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시는 삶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과정임을, 그렇게 우리네 삶을 한 걸음 한 걸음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진실로 이 먹고 마심의 행복을 마음껏 누리며 기쁨으로 그 선물을 누리며 오늘도 사랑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 하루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일용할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일용할 양식을 맛있게 먹으며 그 맛도 누리게 하여 주시고 달콤한 음식을 먹듯 이 하루를 달콤하게 살게 하여 주시고 그 안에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발견하며 오늘도 사랑하며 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